교회 오는 게 왜 와? 교회는 자비의 집이야. 교회는 긍휼의 집이야. 즉 베데스다의 연못가야. 여기 오면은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주고, 하나님이 긍휼을 여겨주고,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주고, 하나님의 긍휼을 여겨서 여러분 인생을 밝아주게 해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데스다의 연못가에 별 각색병이 다 있어. 정말 병든 세상이야. 교회도 이 사람 오고 저 사람 오고 저 사람 오고 이 사람 오고 별 사람 다 오는 게 교회야. 왜? 하나님 누구든지 사랑하니까 병든 사람이 됐던 건강한 사람이 됐던 다 모이는 게 교회야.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절에 보면 그 안에 많은 병자가 있어. 소경이 있어. 절름발이 있어. 혈기 마른 자들이 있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이는지 몰라. 여기 다 건강한 사람? 아니요. 건강한 자는 아버지가 하나. 병든 자라고 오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는 각색병이 다 병든 세상이요. 이 병든 세상에 누구를 아버지가 고쳐줄까? 누구를 아버지 고쳐? 다 고쳐줘. 정말 뭐 하나 만족한 게 없어. 세상을 바라봐도 그렇지, 환경을 바라봐도 그렇지, 뭐 잘 나가는 사람 바라봐도 그렇지, 세상에 뭐 하나 만족한 게 없어. 근데 우리에게 만족을 주는 거는 딱 하나님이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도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땅을 보라 하나님 세상 위에 제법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아, 참 내가 이렇게 막 찬양을 하면서 유튜브에 나가니까 날 보고 찬양 잘한다고 어디서 집회하냐고도 물어봐야.
난 내가 생각해도 좀 웃겨. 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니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로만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그제? 그걸 이렇게 하니까 좀 감동이 오난가 봐. 그 어디서 하냐 그러니 내가 전국을 다 돌아다니니 뭐 어디라고 찍을 수도 없고 여기가 어디야? 행복한 교회죠? 그래, 여기로 오라 그래요. <laughs> 할렐루야. 하나님은 자비 하나님이요. 긍휼의 하나님이요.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각 사람이 다 모인 거야. 아멘. 그러니까 뭐 이 사람도 모이고 저 사람도 모이고 별 사람 다 모였어. 다 성격이 달라. 다 인격이 달라. 그런데 주님 앞에 와서 주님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게 교회라. 그래서 주님은 베드로전서 2장 21절에 본을 끼친 거야. 그래서 그분만 닮아가면 돼. 21절에 그분이 본을 끼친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 볼 거 없어. 그분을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죄를 속량한 자요, 나의 모든 걸 책임져 주시는 분이에요. 그분 앞에 다 오기만 하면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거 아니야? 내가 너희를 쉬게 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야. 그 교회는 골로새서 3장 10절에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야. 할렐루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그분의 사랑까지 지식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그래서 그분의 사랑을 받는 거야. 그래서 그분은 이 병든 세상을 고치는 건 그분밖에 없어. 누가 고쳐줄 거요? 그분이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나는 너희를 치료한 여호와임이라. 그래서 그분 앞에면 치료받는 거요. 그분 앞에면 길 열리는 거요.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래 와서 말씀 들으라 이거요. 말씀 들으면 귀가 열리고 말씀 들으면 눈이 열려. 그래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정말 그분은 긍휼이 풍성해. 말로 다 형용을 못한대잖아. 할렐루야. 그러니까 에베소서 2장 4절에 긍휼이 풍성한 사랑으로 우리를 꼭 안아주면서 울지 마, 울지 마. 세상이 다 그런 거지. 뭘 울어. 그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으니까, 독자가 죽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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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화를 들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주님의 불쌍해가지고. 그래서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 주님이 누가복음 7장 13절에 다 가서 울지 말라고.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울음을 끝내주고 우리의 마음을 달래주고 우리의 모든 사랑을 부어주는 거야. 그래서 누가복음 7장 13절이요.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울지 말라. 울지 말라고만 한 게 아니야. 아버지는 위로의 하나님이란 말이야. 가서 과부를 위로해주고 그래서 뭐야? 소망을 주잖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14절에 딱 갖다 손을 대잖아. 그래서 청년아 일어나라. 가까이 오사 그 갈에 손을 대시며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니 일어나라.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요. 이건 뭐 말로 다 형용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분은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 따라부터 하나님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겨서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신다. 그래서 아버지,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해 갖고 아버지 자녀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자녀만 되면 돼? 권세까지 주신다니까. 전능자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 할렐루야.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저렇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가지고 아버지는 어떠신 분이요? 영접하게 만들어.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러니까 권세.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권세를 누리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3년 반 동안 제자들을 훈련시키면서 가라 이거야. 이제 가서 예수 전하라 이거야. 천국 복음 전하라 이거야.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권세를 주잖아.
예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원래 여러분 권능의 종이 되기 바래. 권능을 받으면 귀신이 굴복돼요. 권능을 받으면 능력이 나타나. 권능을 받으면 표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쌍한 세상, 정말 세상이 불쌍해. 근데 불쌍하다고만 할 거 없어. 불쌍할 때 아버지를 바라보는 거야. 그래서 맹인 소경 바디매오가 다른 거 아니잖아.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마가복음 10장 47절에 그러잖아. 그지? 나사렛 예수야, 내 인생이 이렇게 됐으니, 내 인생이 이렇게 됐으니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그러잖아. 여러분도 불쌍히 여김을 받는 자가 되기 바래. 그래서 내 자신이 내가 연약한 걸 아는 거예요. 내 자신이 내가 부족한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연약하고 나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 찾는 거야. 그래서 아모스 5장 4절에 주님 찾으면 산다는 거 아니에요. 이 불쌍한 세상 주님 바라보면 사는 거야. 이 불쌍한 세상 주님 찾으면 사는 거야. 이 불쌍한 세상 아버지 바라보면 되는 거야. 그래, 아버지를 찾으니까 주님이 가만히 계셔? 안 계셔. 주님은 반드시 기도를 들어주셔. 주님은 반드시 시편 65편에 2절에 시편 65편 이제 기도를 들어주셔. 할렐루야. 기도를 들어주시고 다 때가 돼서 나타나. 내가 너한테 무엇하여 주길 원하냐. 정훈아, 내가 너한테 무엇하여 줘야 되느냐. 오늘 여러분 어느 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와. 나도 모르게 어느 날 주의 음성을 들을 때가 와. 그래서 내가 너한테 무엇 해주랴. 그때 준비된 말 내가 보기 원합니다. 마가복음 10장 51절에 내가 너한테 무엇하여 주길 원하냐. 예수께서 일러 가라사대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하니까 맹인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반드시 하나님은 뜻을 이루어, 목적을 이루어, 반드시 아버지의 약속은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내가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 했더니 끝내는 이루어졌잖아. 그래서 아브라함은 항상 이루어질 줄 믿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로마서 4장 21절에 이루어질 줄 믿는 거야. 여러분 그게 믿음이요. 앞으로 그 두 사람 새로 왔는데 잘 될 줄 믿어. 아, 무조건 잘 될 줄 믿어. 아, 더 잘 될 줄 믿어. 이게 믿어져요. 그러니까 자꾸 믿음의 사람을 쫓아다니는 믿음이 생겨. 의심하는 마귀 쫓아다니면 맨날 의심하는 것만 쫓아다녀. 부정한 놈들 다니면 맨날 부정한 놈만 쫓아다녀. 그러지 마라. 여기 오면 믿음이 들어가.
여기 오면 매사가 잘 돼. 범사가 잘 돼. 그래서 잠언서 3장 6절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지도하시리라. 아, 저쪽에 귀가 온 거요. 귀가 왔구나. 귀 왔구나. 하나님이 고쳐줄 거요. 할렐루야. 여호수아 1장 9절에 뭐라면 마음을 강하게 담대해야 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럼 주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니까 길이 열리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니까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니까 길이 열리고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창세기 39장 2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잖아. 그러니까 형통한 자가 되잖아. 우리 낙원사도 형통할지어다 그냥. 우리 여기 온 사람 다 형통할지어다 그냥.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하면. 그 대신에 주님과 함께하는데 내가 먼저 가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을 앞세우는 거예요. 주님 난 못해요. 주님만 따라가려. 주님 난 못해요. 주님만 따라가려. 그래서 주님만 따라가는 거야. 할렐루야. 그 주님을 앞세워가는 거예요. 아니 어렸을 때 개구리 잡잖아. 누이가 애가 자기 동생이 연약해 약해. 그게 어떻게 해요? 먹을 건 없고 입을 거 없어. 먹을 게 또 개구리 뺏기 더 있어? 그 동생 따라오라 그러고 지팡이 잡고 이러고 가잖아. 누나가 먼저 가지. 남자라도 그건 못 가. 가다 가다 개구리 좀 탁 잡아가고 뒤통수 탁 해갖고 그거 미기잖아. 그 아버지가 앞서 다 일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앞설라고 하지 말어. 시편 68편 19절에 그러잖아. 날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어주신대잖아. 그 짐을 누가 지어줄 거예요? 아버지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짐을 다 와서 하래. 내 짐을 와서 하래. 오늘 그 세 사람도 와서 오늘 귀한 온 거니까 아버지 앞에 탁 내려놓고 아멘. 나는 쳐다보면 보면 볼수록 내가 잘생겼어. <laughs> 나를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어서 또 오게 돼 있어. 그치? 나를 보면 볼수록 온다니까. 왜? 보면 볼수록 괜찮거든. 그래서 내가 오죽하면 이러잖아. 춤추지. 얼굴도 행복해 보이잖아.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저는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목적은 물론 천국의 소망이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뭔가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치? 목적 없는 사람은 그건 안 돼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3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만 붙잡는 거예요. 뒤에 건 소용없어. 여태까지 내가 뭐 잘 살았던지 못 살았던지 뭐 과거 따질 게 뭐 있어. 나는 무조건 과거 나한테 묻지 말라 그랬잖아. 나는 과거 묻지 마라. 난 아직 머리 아픈 놈이니까.
근데 지금은 괜찮아 내가. 욕도 안 하지. 눈도 안 부릅튀지. 뭐 이단치기도 안 하지. 지금 괜찮은 사람 됐어. 예, 옛날에는 이 원단이 안 바뀌어가지고 저 원단 나온 데 소리 많이 해. 아, 그래서 지난날에 저 한국계 서울계 목사님들 나 나쁜 놈으로 알아. 저 깡패인지 알아, 깡패. 그리고 또 소문도 더럽게 났어. 야, 종로에 내가 칼제비로 소문났어. 야, 하나 참, 하나 참. 아, 나같이 선한 사람이 그렇게 보인 거야, 그래? 아, 나같이 착한 사람이 말이오. 그치? 나 착해 보이지? 그래. 난 거기 있는 사람 천사 같아. 그럼. 아, 열렸지. 그러니까 내가 보지. 영안이 열렸지, 그럼. 딱 보니까 천사 같아. 난 저런 사람 보면 괜히 속에서, 아우, 예뻐라. 네가 예쁘면 다른 사람도 예쁜 거요. 네가 나쁘면 다른 사람도 나쁘게 보이는 거요. 그래서 누가복음 6장 45절에 네 마음에 선한 것을 쌓으면 선한 말이 나오고 악한 것을 쌓으면 악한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옛날에 악했잖아. 그러니까 아버지가 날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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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나는 이제 죽었습니다. 하니까 아버지가 그래 이제부터 내가 할게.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지. 그래서 내가 이런 걸 자꾸 맛을 보니까 오늘도 죽어야지 뭐. 오늘도 죽어야지 뭐. <laughs> 눈 뜨면 죽어야지야? 그치? 누가복음 아니 뭐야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날마다 내가 단원이 죽는데잖아. 아, 내가 죽어야 사는데. 아, 내가 죽어야 여러분 섬기지. 내가 죽어야 여러분 인정하지. 내가 안 죽어봐라. 뭐 저 따위가 있어. 저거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안 돼요. 나 옛날에 많이 그래가지고 내가 손해 많이 봤어. 아, 다 떠나가니까 나 혼자 남더라고. 그래서 요새는 안 그래, 나. 오는 것마다 뭐 난리나고 똑똑한 척하고 잘난 척 하니까 나중에 보니까 나 혼자 있더라고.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 갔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제 안 그래 그래서 내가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그래서 사도행전 11장 23절에 아버지 손 안에 있으라 이게요. 목적이 아버지 손이야. 아버지가 붙잡는 손은 절대로 어때? 아버지의 붙잡는 손은 안 놓쳐. 근데 내가 잡으려다가 실족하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잡아줄 때 기다려. 할렐루야. 그 아버지가 잡아주는 사람은 분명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목적은 뭐예요? 야, 이 땅에서 비실비실대고 쫄딱 망한 놈도 골라갖고 목사 만들고 별 볼 일 없는 사람 다 아버지 백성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아버지 앞에 이제 영광 올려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든지 아버지 앞에 감사하고 하여간 다 보면 알아. 저 사람이 이제 아버지 은혜를 아는지 모르는지 보면 입 보면 알아. 입에 18, 28 해보면 그건 아니야.
입에 있지? 에베소서 5장 4절처럼 감사하는 말이 나와야 돼. 할렐루야. 봐봐. 얼마나 감사해. 하나님 은혜를 아는 사람은 감사의 말이 나온다니까. 아우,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어쩌면 그렇게 감사한지 몰라요. 나도 모르게 감사해요. 아멘? 뭐, 천사는 감사할 줄도 아는 것 같아요. 그냥 종종 와. 와. 내 얼굴도 괜찮아. 고린도전서 10장 32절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해라. 그럼 우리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단 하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어디요? 기뻐해야 돼. 즐거워해야 돼. 그래서 로마서 5장 2절에 은혜 안에 뛰놀며 믿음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 봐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은 지치지 않아. 피곤하지 않아. 낙심하지 않아. 절망하지 않아. 아, 나처럼 이렇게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으렴 되어 담대하게 싸울지 저기 악한 정령과 심판 날과 절망 내가 선들들 앞에 곧 다가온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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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 할렐루야.